이제 통상적인 방법으로 버섯 황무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리를 먹는 자에게서 허술한 탐욕을 사서 차는 것을 추천합니다. 돈을 빨리 편하게 벌어 여러 장비를 차는 게 당연히 급속도로 게임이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죽으면 허술한 부적 시리즈는 수리가 필요한 게 흠이지만 강철 영혼 모드는 어차피 한 번 죽으면 게임 오버이므로 전혀 페널티가 아닙니다. 참고로 쇠똥구리 부적을 갖고 있으면 수리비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버섯 황무지의 환경 중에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일단 게임 내 전역에 깔린 염산을 보면 이스마의 눈물을 착용 시 피해를 입지 않게 됩니다만 자세히 보면 각 섹션마다 연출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마의 눈물을 얻는 곳의 염산에 빠져보면 그냥 액체 자체에 바로 주인공의 몸이 닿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만 같은 하수구여도 바로 옆의 섹션은 일종의 배리어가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써 염산의 출처는 적어도 두 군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왕의 정원의 속삭이는 나무 대화창을 보면 백의 여사는 뿌리뿐만 아니라 잎의 속성도 갖고 있는 것 같으며 마르무의 비석에서도 이를 재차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색거리나 여왕의 정원, 버섯 황무지 등의 뿌리인지 줄기인지 잘 모를 것에 가시가 달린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건 백의 여사 때문에 생긴 것으로 생각되며 실제 현실에서도 식물의 가시 중엔 뿌리나 잎에서 파생된 것이 존재합니다. 주로 우운의 영역을 침범한 형태로 뻗어 있다는 것도 설득력을 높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여왕의 정원 정문엔 대놓고 여긴 출입금지라는 듯이 뻗어 있습니다. 바닥엔 염산이 넘치고요. 돌아와서 아마도 이스마는 백의 여사와 같은 계열이지만 티어 같은 것이 다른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게다가 뜬금없이 버섯 황무지 가운데에 여왕의 정원과 같은 혹은 유사한 디자인의 건물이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추가로 흥미로운 사실을 또 하나 알아보자면 적어도 주인공은 애초에 할로우 나이트의 조건을 갖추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심연에서의 지렁이의 나레이션을 보면 오감도 없고 생각도 없어야 진정한 할로우 나이트라고 하는데 이스마의 눈물을 얻기 전 염산에 일부러 빠져보면 당황하여 죽지 않기 위해 허우적거리는 연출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뿐만이 아니라 게임을 통해 계속 정말 주인공이 공허한가에 대한 의문을 갖게 하는 연출이 많이 나옵니다. 또 장로 후가 묻힌 지역이 있는데 이 벌레는 아마도 광휘에 홀린 곤충들을 제압하거나 치료하던 것 같으며 결국은 자신도 감염되어 미친 채로 사마귀 마을을 공격하다 자신이 사마귀들에게 죽어 묻힌 것 같습니다. 장로를 기억한다는 이들은 사마귀들을 말하는 것 같으며 죽기 전에는 사마귀 군주들과 결투를 해서 적어도 인정을 받은 상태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마귀 지역을 보면 사마귀들은 보통 전리품 삼아 머리 혹은 가면을 꽂아두지 묻지는 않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광휘에 감염되면 강해진다는 설정이 있기 때문에 평소 장로에 대해 알고 있던 배신자 군주가 장로가 강해진 것을 보고 자신도 더 강해지고자 욕심을 낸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편 희망의 터에 의사였던 것 같은 곤충의 영혼이 있는데 장로 후와 같이 환자들을 돌보다가 죽임을 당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마귀 마을에서 퀴렐과 세 번째 만나게 되는데 사마귀 군주들에게 가는 통로를 열고 한 번 내려간 다음 다시 올라오면 언덕에서 퀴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마귀 군주들이 있는 공간에 왕자 중 하나가 부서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건 배신자 군주의 자리이고 배신자 군주는 사마귀 군주들 중 유일하게 수컷이라고 생각됩니다. 수컷이라 힘에 집착해서 자의로 광휘에 감염되어 추방 혹은 이탈했다는 것이 부드러운 흐름이 된다고 봅니다. 1, 2단이 어렴풋이 생각나는 건 저만 그런가요?
제가 보기엔 추방이기도 하고 이탈이라고도 생각되는데 사마귀들이 의지가 강력해서 감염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사마귀 군주도 그냥 감염된 것이 아니라 광휘와 거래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왕의 정원, 여왕의 거처 앞에 거처를 마련하고 거기서 백의 여사를 죽이는 대가로 감염되어 힘이 생긴 것 같습니다. 백의 여사를 죽이면 당연히 여왕의 정원은 주인이 없어지게 되고 광휘는 복수의 일부를 달성하고 배신자 사마귀 무리는 자신들의 땅을 얻게 되니 서로 윈윈인 셈입니다. 그러면 유독 백의 여사가 있는 곳에만 사마귀들의 껍데기가 가득한 것과 드라이아가 죽어있는 이유도 백의 여사가 있는 곳으로 갈수록 가시밭 천국이 되는 것도 납득이 갑니다. 다만 배신자 군주의 딸의 묘지가 그 근처에 있는데 배신자 군주의 대사엔 그 딸에 대한 게 없어서 왜 죽었는지 왜 대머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버섯 황무지의 새 암컷 군주는 분명히 머리칼 혹은 뿔 비슷한 디자인이 존재하는데 말이죠. 아마도 힘에 미쳐서 뛰쳐나간 건 맞지만 또 사마귀가 아니면 인정하지 않아서 자기 딸을 치욕이라고 생각해서 직접 죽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지구상에도 명예살인이라는 명목이 엄연히 존재하니까요. 참고로 보통은 여자에게 머리칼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현실의 역사적 사건에서도 프랑스 해방 당시를 보면 반역자들의 즉결처형, 삭발 등이 대부분이었다고 알려져 있음을 감안할 때 묘지까지는 만들어 주었어도 대단히 치욕적인 죽임을 당한 게 아닐까 합니다. 연인이 제메르인 것을 생각할 때 강하니까 구해줄 수도 있지 않았나 생각할 수 있지만 한 나라의 최고 기사란 자가 종도 틀린데 동성연애에 직함에도 불구하고 연인 구하러 자리를 비운다는 건 지극히 몰상식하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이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조문을 직접 못 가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그리고 암컷 사마귀 군주 셋을 이기면 좌측에 잠근 문을 열어주며 거기에 창과 깊은 둥지의 벌레들의 껍데기가 쌓여있는 것을 보면 창백한 왕의 귀찮은 일의 일부를 덜어주는 대가로 자주권을 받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사마귀 마을을 지나면 눈물의 도시 정문이나 하수구 입구 등이 그대로 노출되니까요.
사마귀 갈고리를 얻은 후 사마귀 군주들로 가기 위해선 꽤 난감한 가시밭을 지나가야 합니다. 앞으로 게임 진행 중에 이렇게 생긴 가시밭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팁을 하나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벽면에 붙으면 자동으로 벽타기가 되고 중력 표현으로 인해 밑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 상태에서 C를 누르면 반대편으로 직선 점프를 하게 되며 역시 벽면에 닿으면 아무 컨트롤이 필요 없이 벽타기가 됩니다. 따라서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C만 잘 눌러주고 점프 방향만 잘 맞춰 하면 무난히 통과할 수 있습니다.